선한 선생님, 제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쉐마노트입니다. 오늘은 복음서에 나오는 한 부자 청년과 예수님의 이야기를 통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고 말씀하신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날 영생을 얻기 위해 종교적 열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긴 하지만 자신의 노력과 선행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사복음서 중 마태복음 19장과 마가복음 10장 그리고 누가복음 18장 이렇게 세 군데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그만큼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세 복음서를 통해 강조하신 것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선한 선생님, 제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이 부자 청년은 자기 스스로 자신감이 넘쳤던 것 같습니다. 영생을 얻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보다는 더 나은 삶을 살고 있다고 스스로 생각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향해 자신 있게 선한 선생님, 나 정도로 선한 일을 하면 영생을 얻기에 충분하겠지요? 이러한 자신감을 가지고 예수님께 질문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은 두 가지 부분에서 자신의 무지함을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참 신분에 대한 무지함입니다. 이 대화의 배경이 예수님께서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에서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신 직후인데, 이 청년은 그러한 예수님을 직접 보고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신 줄 깨닫지 못한 채 예수님을 단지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무지함을 드러낸 것입니다. 두 번째는 구원을 얻는 방법에 대한 무지함입니다. 영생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인데 자신의 능력과 선행으로 얻으려 했다는 어리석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이 청년을 깨우쳐 주시기 위해 두 가지 사실을 말씀해 주십니다. 먼저 예수님의 참 신분에 대한 무지를 깨우쳐 주시기 위해서 선한 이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네 앞에 선하신 하나님이 있지 않느냐? 예수님께서는 이 청년에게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깨우쳐 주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또한 구원의 방법에 대해 깨우쳐 주시기 위해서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계명을 지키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의미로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물론 계명을 모두 완벽하게 지키면 구원을 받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죄성을 가진 인생은 그 누구도 이 계명을 모두 지킬 수 없다는 것이 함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계명, 즉 율법을 주신 목적은 사람 안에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 계명을 절대로 지키지 못하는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 주신 것입니다. 사람 자신의 노력이나 선행과 같은 행함으로는 절대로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청년이 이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계명을 지키면 영생을 얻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청년은 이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되심도 깨닫지 못했고, 더구나 자신은 모든 계명을 부족한 것 없이 다 지키고 있다고 자신 있게 말하는 안타까움을 보게 됩니다. 자신은 살인한 적도 없고 간음한 적도 없고 도적질한 적도 없으며 거짓 증거한 적도 없고 항상 부모를 공경했으며 심지어 이웃을 자신의 몸과 같이 사랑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청년은 한 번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실체를 들여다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자신 안에 있는 이 죄성이 얼마나 더럽고 끔찍한지, 그래서 지금 자신이 지키고 있다고 말하는 계명들을 단 한 가지도 지키지 못하고 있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 청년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 마음속에는 이러한 커다란 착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신은 남들보다는 좀 더 도덕적이고 남들보다는 선하고 남들보다는 괜찮은 사람이라는 커다란 착각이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으면서 자신의 자격을 말하고 있는 안타까움을 보게 됩니다.
은혜는 자격 없는 죄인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호의인데 은혜 받았다고 하면서 자신의 자격을 이야기하는 아이러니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청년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 청년이 깨닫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깨우쳐 주십니다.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이 말은 이 청년이 자신의 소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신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진정한 의미는 이 청년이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계명을 지키지 못하고 있음을 드러내 주시기 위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 청년은 자신 있게 이웃을 사랑하고 있다고 말했지만 진짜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한다면 당연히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구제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청년은 자신의 많은 재물을 이웃에게 나누어주는 것이 아까워서 그러지 못했고, 이것은 곧 이 청년은 계명을 지키고 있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청년에게 이 사실을 깨닫게 해주셨는데 이 청년은 자신의 많은 재물로 인해 오히려 근심하며 떠나가고 말았습니다. 이때 청년은 이렇게 말했어야 했습니다. 주님, 저는 말씀하신 계명을 지키지 못하는 죄인입니다. 저는 그동안 제가 계명을 지키고 있다고 착각했었습니다. 제 자신의 노력으로 영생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 착각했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저를 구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예수님을 따랐더라면 그 청년은 구원을 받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렇지 않고 근심하며 떠나가 버렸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눈앞에서 배웠고도 그분의 생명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고도 결국에는 믿기를 거부하고 떠나가 버리는 기가 막힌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어리석은 모습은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그래서 자신의 노력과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지만 근본적으로 자신의 죄인됨과 무가치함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고 무시한 채 끝까지 자기 열심으로 살아가면서 지옥으로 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인가요? 주일날 빠짐없이 교회에 참석하고 헌금, 십일조를 잘 드리고 교회 안에서 주어진 봉사들을 충성스럽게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주변 성도들에게 믿음이 좋다고 칭찬받고 있으니까 나는 당연히 천국에 가겠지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자신의 근본적인 죄인됨과 무가치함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그분의 은혜와 긍휼을 구함으로 나아가는 사람입니까? 정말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말씀 앞에서 두려움으로 죄인됨을 깨닫고 하나님께 엎드리는 사람입니까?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적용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부자 청년이 떠나가는 것을 보시고 아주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는 말씀입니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이 말씀은 재물이 많으면 천국에 가기 어렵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얼마든지 재물이 많아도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재물이 많을 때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는 이것입니다. 이 당시 부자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로 여겨졌기에 부자들은 당연히 천국에 가는 것이라는 생각이 사람들 사이에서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운데 이것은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성벽에 있는 작은 문을 바늘귀라고 부르기 때문에 낙타가 자신의 짐을 다 버리면 겨우겨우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바늘귀는 실제로 바늘 구멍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낙타가 그 어떤 짓을 다 하고 모든 짐을 다 버려도 바늘 구멍으로 들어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불가능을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부자는 자신의 부와 명예 때문에 자신을 낮추고 복음에 순종하는 것이 가난한 사람보다 더 어렵다는 측면도 있습니다만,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는 부자가 자신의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하나님의 율법을 아주 잘 지키고 순종한다 해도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 말씀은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 뜻이 아니라 아무리 부자라 할지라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고 생각되는 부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에 충격을 받은 제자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고 생각되어지는 부자가 천국에 못 들어가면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냐고 질문했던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사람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오직 하나님은 가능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사람의 노력과 선행으로는 절대 불가능하지만 오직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스스로 열심을 내어 하나님을 잘 섬기면 천국에 갈 것이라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받아주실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은혜 없는 여러분의 열심만은 받아주시지 않습니다. 여기 부자 청년이 근심하고 떠나갔듯이 그 사람은 아무리 자신의 노력과 헌신과 수고와 봉사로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한다지만 결국에는 근심 가운데 살다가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가는 영원한 지옥으로 가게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의 노력과 수고로는 구원을 얻는 것이 불가능하지만 오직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 즉 선한 하나님이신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것만이 여러분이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마련해 주신 방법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통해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고 그분의 은혜와 긍휼 앞으로 나아오길 원하셨지만 사람들은 율법을 지키는 종교적 열심과 선행으로 하나님께 인정받고 구원을 얻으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율법의 저주와 죽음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이러한 죄인들을 위해 친히 그분께 나아갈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종교적인 열심과 노력으로는 구원을 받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직접 내려오시도록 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들이 받아야 될 율법의 저주를 아들 예수님에게 대신 내리시고 십자가에서 아들 예수님의 육체를 찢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피를 흘려주심으로 우리 모든 인생의 죄를 다 해결하시고 돌아가실 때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성소의 휘장은 죄를 가진 인생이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가로막혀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죄인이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이제는 열렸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성경에서 휘장은 예수님의 육체를 의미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육체를 찢으심으로 그 흘려지신 피로 인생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해결해 주셨고, 또 하나님께 나아갈 새로운 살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하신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 열려진 새롭고 살 길을 통해 누구든지 믿음으로 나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선택을 기다리십니다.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의 저주에 내어주시기까지 여러분을 위해 열어주신 새로운 살길을 믿음으로 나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거절하고 지옥에 가서 스스로 자신의 죄값을 치르시겠습니까?
조선시대나 북한에 살고 있는 사람들처럼 하나님에 대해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은 죽어서 어떻게 되나요?
네, 이 부분에 대해 궁금한 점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 기대해 주세요.